아, 피겨를 시작하기 전에 아역 배우를 하면서 광고에도 모습을 드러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십니다.
너의 짐을 들어주기보다 너에게 맞는
어, 너무 귀여운데요?
예.
짐을 쥐어줄 것이다.
저게 몇 살 때인지 기억하나요?
저, 저 때가 한 다섯 살?
알게 해주고 싶다.
막 이랬던 것 같아요.
너무 귀엽다.
초코파이인가요?
엄마, 이 글자가 뭐야?
예, 예. 어!
정이야.
그게 뭔데?
이걸 찍었던 기억이 나시나요?
네.
아, 나세요?
찍었던 기억이 나요.
와. 궁금한 게 그러면 초코파이를 찍으면 집에 막 초코파이가 막 수, 수백 박스 막 이렇게 오나요?
네. 네.
그건 아니에요?
그것까진 기억이 잘 그러니까 먹었던 기억은 나는데 집에 막 몇 박스가 쌓였었던 그런 것까진 디테일한 기억이 잘 안 나는 것 같아요.
아, 먹었던 기억은 없어요? 예. 어, 그래요? 어, 질문 수준 보라고 하신 분이 있네요. <laughs> 아, 다들 궁금하지 않습니까?
모든 게 궁금해요.
본격적으로 피겨를 시작하신 게 초등학교 이 학년 때 이천십 년인데 키스앤크라이 출연이 그 바로 다음에 이천십일 년이고 당시에 뭐 아이유 씨, 크리스탈 씨, 김병만 씨, 유노윤호 뭐 탑스타들이 출연하면서 화제가 됐고 그 차준환 선수 파트너는 빵꾸똥꾸, 예, 진지희 씨.
네.
진지희 씨가 두 살 누나였죠. 예.
네, 그런 것 같아요.
귀여워.
진짜 귀엽다. 오.
오.
오. 오.
저 어린 나이에 더블 악셀도 뛰고.
이야. 이야.
<laughs>
아니 객석이 꽉 차 있는데.
어, 뭐 오늘 좀 힘드네.
코알라 리프트.
<laughs> 어.
저게 보통 아이스댄스에서 남자
예, 예.
어.
선수가 여자 선수를 드는데 반대로 했죠.
그러니까요. 아.
네.
야. 이거 어떻게 보면 뭐 좀 흑역사 같기도 하지만 저희가 보기엔 그냥 귀여운 역사 이런 느낌이 들고.
네. 절대 아닐 거예요. <laughs> 아닐 거예요.
예. 아닐 거예요. 김연아의 키스앤크라이 이 프로그램은 어떤 기억으로 남아 있으신지.
근데 저한테는 되게 좋은 추억으로 남아있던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만약에, 만약에 다시 한다면 그때는 우승을 하겠습니다.
어. 예.
이제 <laughs> 그때는, 그때는 제가 리프트를 하겠습니다.
아, 자. 아 근데 예.
<laughs>
고은채 님이 제일 좋아하는 차준환 선수의 피겨 동작은 무엇이냐고 물어보셨습니다.
네, 저는 이너바오를 <laughs> 가장
네, 맞아요.
이노바워.
좋아합니다.
어.
사실 이나버 동작을 못하는 선수들도 굉장히 많아요.
예.
그만큼 이제 밸런스도 어렵고 또 그런 부분이 있는데 차준환 선수는 이나버를 하면서 고개 사용까지 하는데 제가 진짜 저도 엄청 좋아하는 동작이기도 합니다.
음, 고개 사용이라는 거는
이제 이거 보여주셔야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아, 알겠습니다.
<laughs>
예.
좀 보통 이너바워를 할 때 직선 쪽으로 많이 주행을 하면서 이렇게
예.
네.
보통 한 이렇게 시선을 고정한 채로 가는데, 저는 지난 프로그램 때 이제 곡선을 사용하면서 이제 그거에 따라서 좀 고개를 이렇게 움직였었어요.
네. 어.
그래서 또 심판 쪽을 보면서 여운을 남기고 가보자 해서 만들어진 것 같아요.
아. 아, 심판과 아이 컨택도 좀 하고.
그, 그런 느낌이요.
그 본인의 아이디어인가요?
어.
저랑 이제 셰린몬이라고 저희 안무가님께서 같이 이제 이너바워를 하면서 이것저것 시도해보다가 그렇게 만든 거예요.
음. 아.
진짜 멋있어요.
준나바우어는 명품이라고 하신 분이 있고.
진짜 명품 맞습니다.
예.
예.
준나바우어 하니까 조금 예.
준나바워. <laughs>
<laughs> 아니 조금 찰떡이긴 하네요. 근데 준나바우어. 도리도리 가능하냐고 하신 분도 있는데. 네, 도리도리.
도리도리요? 아, 이렇게 하면서.
만보 닐리리님이 차준환 선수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뭐냐고.
제가 치킨을 진짜 좋아했어요.
치킨.
어.
예.
네, 치킨이 저의 진짜 최애 음식.
예.
진짜 최애. 그래서 엄청 좋아했는데 이제 캐나다 가면 관리를 하다 보니까 치킨을 아예 안 먹고 한 삼, 사 년 있었던 것 같아요.
치킨을 안 먹고 삼, 사 년을 있었다고요?
네, 그렇게 안 먹다 보니까 나중에 먹었는데 그게 맛이 없더라고요.
예. 치킨이 맛이 없다. 어.
이렇게 막 요즘은 막 옛날처럼 막 미친 듯이 막 이렇게 찾진 않습니다.
어, 이해가 안 돼서 공감이 안 되고. <laughs> 속보 피겨 왕자 차준환 치킨 맛없어. 예. <laughs> 팬들이 그 뭐 스포하실 거 없냐고.
제가 이번 시즌에 원래는 쇼트 프로그램이랑 프리 프로그램 두 개를 다 짜려고 했는데 이제 프리 프로그램을 딱 짤 시기에 이제 미국을 가야 되는데 미국이 이제 셧다운이 돼서 프리 프로그램은 이제 Fire Within을 계속 쓸 예정이고요.
예. 예. 음.
이제 쇼트 프로그램은 오늘 알려드리고 가려고 팬분들께.
예. 어, 저한테.
정말요?
어!
그래가지고
와.
어, 스스를 통해서 이렇게.
이거 단독 공개 아닌가요?
어, 맞습니다.
그러니까요. 자, 자, 자.
아우.
아, 이거
역시.
<laughs>
이거 보고 계신 스포츠 기자들 다 지금 기사 쓰셔야 돼요.
<laughs>
예. 자.
올 시즌 제가 사용할 쇼트 음악의 제목은 이제 Dark Pastoral이라는 곡인데요.
예.
이제 반 윌리엄스의 이제 첼로랑 오케스트라가 같이 합주된 곡이에요. 쇼트 프로그램 아까도 말, 말했듯이 좀, 좀 빠른 템포의 음악을 사용을 했었잖아요.
네.
근데 이번엔 조금 다르게 좀 부드러운 템포로 좀 색다르게 해보려고 해서 이 곡을 고르게 됐습니다.
예. 어. 하. 비주얼이 오, 옵니다. 자, 여기까지만. 여러분이 찾아보시고. 아. 지금 왜 이런 누추한 곳에서 공개하냐고 하신 분들이 있는데 <laughs> 여기서라기보다는 준환 선수의 생일이기 때문에 아마 공개하신 거라고 예, 보시면 될 것 같고.
네, 팬분들을 위해서 그게 가장.
예, 저희가 생일날 아주 잘 잡았네요, 진짜.